아니, 지금 그러면 이거 뿌리면 언제 나와요?
이제 이거 한 보름 정도 돼야 나올게요.
아, 이 도라지가요?
예.
어,
그런데 이제 어떻게 가루도 잘 안 나오더라고, 이게.
어,
<laughs> 그렇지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도라지 씨잖아요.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럼 지금 심으면
지금 한 보름 이상 걸려야 나올게요, 이거.
보름이요?
예.
그러면 쌍만 나와요?
그렇지. 예. 쌍만 나오지.
아, 신기하네, 이게. 이거 씨 뿌리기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작년에 이거 받아놓은 거거든.
예. 이거요? 작년에?
예, 예. 작년 가을에 받아놓은 거요.
어, 그러니까요. 어디 뭐 도라지 잘 키우시는 어떤 노하우.
<laughs> 여기는 도라지 이제 작년에 심은 거 여기는 이제 올이나 내년에 캐야지.
<laughs> 예. 예. 아, 요거는요?
이게 도라지 돼요, 이게.
이게 도라지예요? 이게?
그렇지, 그렇지.
이게?
예.
이게 그냥 나무가 아니에요?
아니요.
아, 이게 도라지 대예요?
예. 이게 작년에 심은 거요.
신기하다. 예?
작년에 심은 거예요, 그게.
야, 전 도라지 될줄 모르고 <laughs> 그냥 나무인 줄 알았어요.
에이.
그럼 이 도라지 이렇게 씨 뿌리기 몇 개 심는 거예요, 그냥?
아이고, 이거, 이렇게, 이거, 나는 거 잘 뿌리면 그저 한 80% 90%는 나.
예. 80% 잘 뿌리면 줄 뿌리기로?
예, 예. 그런데 이게 나는 어떻게 기술이 그런가
아, <laughs> 아,
잘 안 나더라고. 그냥 뿌렸다 이제 랜덤이 많으면 이제 속도 내뿌리고.
그럼 보름 있다가 도라지 수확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지, 이거 이제 한 3년 묵어야지.
3년.
그럼.
아, 도라지 3년. 3년 후에 이제 수확하는 거예요?
그렇지. 3년째 되는데 수확하는 거지.
어, 야, 신기하네.
이거 뿌려놓으면. 예.